장모님이 문을 열자마자 말했어요.
너 다시는 오지 마라.
손에 든 반찬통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. 어제까지 아들처럼 대해주시던 분이었는데 어머니, 제가 뭘 잘못했나요?
됐으니까 가. 얼굴 보기 싫다.
어머니, 무슨 이유라도. 쾅 하고 문이 닫혔습니다. 집에 오니 아내가 울고 있었습니다. 여보, 무슨 일이야? 장모님 무슨 일 있는 거야?
나도 몰라. 모르겠다고. 갑자기 오지 말래.
그때 아내 손에 서류가 보였습니다. 치매 2기 진단서. 아내가 떨며 말했습니다.
엄마가 울면서 이러더라.
기억 사라지기 전에 가족들 다 밀어낼 거야. 그래야 잊어도 서로 덜 아플 거다. 착한 사람으로 기억하다 잊으면 남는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.
장모님이 일부러 미운 사람이 되신 겁니다. 그날부터 매일 장모님 집 앞에 가네요. 초인종은 안 누릅니다. 반찬만 두고 조용히 돌아서지요.
실례지만 누구세요?
목이 메었지만 웃으며 답했습니다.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에요. 이거 맛있으니 꼭 드세요. 장모님이 작게 미소 지으셨습니다.
고마운 사람이네요.
네, 저는 계속 고마운 사람으로 남을 겁니다. 장모님께 좋은 아들로 기억되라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